여기가 지금 레벨기로 재보니까 전에 삼 전 차이 난다고 했죠? 여기가 육십오 전, 저기가 육십이 전입니다. 그러면 지금 삼 전이 저기가 높거든요. 그러니까 보림을 그렇게 된 거죠. 제가 보림 탔을 때 삼 전 차이 난다고 하, 되게, 되게 자-, 그 기분 나빠했는데, 아, 이게 뭐 한둘이 도와주시는 건지 구배가 저 있습니다. 삼 전이 이미 이제 삼 전 먹었으니까 <laughs> 조금만 만져보면 될 것 같아요. 본드는 양쪽에 이렇게, 이렇게 양쪽에 발라야지 잘 들어갑니다. 이렇게 표시해 두고요. 오 전 다 들어갔습니다. 표시를 해야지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확인이 되니까요. 지금 근거가, 아, 이게 보면 미세하게 꺾이지.
어,
이게 십일 도, 십일 도, 이쪽에 있는 게 이십이 도야.
어? 어, 어, 어.
이해되지? 이십이 도 달라면 이, 이거 주고 그러면 돼. 가능하면 저기 새 거 쓸 거고, 십일 도하고 이십이 도는 여기밖에 없으니까 이거 주면 돼. 얘가 좀 더 잡으려고 입구를 수정하고 있습니다. 잠깐만. 엘보 한 개 더 줘봐. 응. 아니다, 사십오 도. 어. 사십오 도 하나 더 줘봐. 어, 되겠다.
예, 주 지금 설비 배관은 예, 끝이 났습니다. 이거 끝이 났고, 아, 우선 메인 배관부터 설명을 하면 이게 오수고요.
보세발요.
이게 하수입니다. 그래서 이제 쭉 갔죠. 예. 여기서 저 끝에까지 레벨 차이가 십육 센티미터 납니다. 예. 그러면 거의 미터당 일 센티미터 구배를 확보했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크로스 되는 것 때문에 좀 이렇게 고민이 많았는데, 이걸 오수하고 하수를 방향을 이렇게 바꿀까 말까 고민을 했었는데 이렇게 하는 게 맞았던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거 이 층 올라가는 배관까지 다 했고요. 저희가 일 층이 일 층 콘크리트 벽체가 이백오십 밀리미터입니다. 그래서, 아, 그래서 벽 속에 배관을 놓기로 결정을 했고요. 이거는, 이거는 이제 그, 그 공방에서 쓸 그 석션이라 해야 되나? 이걸? 집진기, 집진기 덕트 라인입니다. 그래서 군데 군데 이렇게 뒀고요. 나중에 여기다가 집진기를, 어, 이제 창고 만들어서 둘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군데 군데 필요한 데마다, 석션이 필요한 데마다 이렇게, 어, 이렇게 입구를 이렇게 빼놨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파이프를 연결해서 이렇게 해서 기계에 연결하면, 어, 작동이 하게, 작동이 되게끔, 네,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 어, 이렇게 하면 큰 배관은 끝났고, 지금 저기, 어, 수도 인입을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수도 인입하고 전기 인입을, 어, 까지 하고, 어, 끝내겠습니다.